최근 일본의 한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발표된 현역가왕2 톱 순위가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예의 톱3에 아깝게 들지 못한 3명의 가수가 있어 팬들의 아쉬움이 커지고 있다는데요. 그 주인공은 환희, 강문경, 신승태. 각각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를 펼쳤음에도 최종 순위가 기대보다 낮아 국내외 팬들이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의 무대가 어땠기에 많은 이들이 더 높은 평가를 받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걸까요? 먼저 환희를 살펴보겠습니다. 그가 불렀던 곡은 고맙소. 이미 한국에서도 인기 있는 명곡이지만 환희는 이 곡에 담긴 메시지를 한층 깊고 섬세하게 표현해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흔들림 없는 보컬과 감정선이 결합해 노래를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마음이 뭉클해지도록 만들었다는 후문이죠. 실제로 무대가 끝난 뒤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 이 무대만큼은 톱 3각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결과는 8위. 예상 밖의 순위가 발표되자마자 온라인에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간다, 왜 이 노래에 점수를 짜게 줬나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환희를 응원해온 팬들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허탈감이 밀려올 수밖에 없었을 것 같네요. 이어서 강문경. 그가 선곡한 곡은 매우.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예선부터 강문경의 음색은 진짜 보물급이다, 저런 감성은 어디서 나오는 거지? 라는 반응이 있었을 만큼 애절하면서도 감미로운 보이스로 사랑받아왔습니다. 무대 위에서 강문경은 탄탄한 발성과 무대 장악력을 발휘하며 매우라는 노래의 감정선을 극적으로 끌어올렸다고 하죠. 전문가들도 카리스마는 물론 발라드풍의 섬세함까지 녹아있는 무대였다며 엄지손가락을 들었는데요. 아쉽게도 최종 7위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아무리 경쟁이 치열해도 이건 말이 안 된다, 강문경이 보여준 실력은 최소 톱5, 아니 톱3 수준이라며 강한 불만을 표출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승태의 사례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신승태는 사랑은 생명의 꽃을 골랐는데 이를 두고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각이 완벽히 어우러진 새로운 매력을 보여줬다라는 칭찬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무대에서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독특한 무대 퍼포먼스는 현장의 분위기를 압도해버렸다는 전언입니다.
일부 심사위원들은 전통적인 색채와 요즘 감각이 적절하게 혼합됐다며 진짜 가왕다운 무대였다고 극찬까지 했지만 정작 TOP3에는 이름을 올리지 못했죠. 팬들은 신승태가 이번 무대로 일본 관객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는데도 아쉽게 결과로 인정받지 못했다라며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디션이든 순위 선정이든 경쟁자가 많고 시선이 다채로운 만큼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오기 마련이긴 합니다. 또 일본에서 진행된 프로그램이라면 현지 시청자의 취향이나 현지 심사 방식이 작용했을 가능성도 있겠죠. 하지만 세 사람 모두 명불허전 수준으로 호평을 받았던 만큼 적어도 TOP3 정도는 바라볼 수 있지 않았나라는 반응이 나오는 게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정말 그 무대가 얼마나 뛰어났길래 이렇게나 많은 이들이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걸까요? 환희, 강문경, 신승태 각각이 보여준 장점도 뚜렷합니다. 환희는 섬세하고 흔들림 없는 보컬로 서정적인 감동을 주는데 강점이 있고, 강문경은 한층 드라마틱한 감정 표현과 감미로운 음색으로 무대를 촉촉하게 만드는 매력을 발휘합니다. 신승태는 거기에 강렬함과 전통미를 버무려 보는 이들을 단번에 빠져들게 만드는 힘이 있다고 하죠. 결국 세 사람 모두 무대마다 색다른 감동을 선사하며 오히려 누가 더 잘했다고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번 순위 발표 이후 네티즌들은 D 프로그램의 선정 방식이 궁금하다, 결국 시청자 투표와 현장 심사위원 의견이 절묘하게 어긋난 것 아니냐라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결과. 세 사람은 이대로 TOP3 바깥에서 아쉬움을 삼켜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프로그램을 향한 시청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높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저런 엄청난 무대를 펼친 가수들이 TOP3에 들지 못했냐는 말이 나올 만큼 순위 외에도 볼거리가 풍성하다는 의미겠죠. 한편 이런 반응 속에서 다시금 재조명되는 건 바로 트로트계의 치열한 경쟁입니다. 이전에는 트로트 하면 은근히 세대 간 장벽이 있는 장르라고 여겨졌지만 요즘 들어 실력파 신예들과 다양한 콘셉트의 무대가 계속 탄생하면서 그 인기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형태로 확장되고 있죠. 환희, 강문경, 신승태가 보여준 수준 높은 퍼포먼스도 그 흐름의 일부일 테고, 이처럼 팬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비들의 무대가 더 인정받아야 한다고 이야기할 정도라면 트로트 시장이 얼마나 활발해졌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수는 어떤 행보를 보일까요? TOP3 진입에 실패했다고 해도 이미 방송으로 강렬한 인상을 심어줬으니 앞으로 음원 발매나 행사 무대 등에서 더 많은 러브콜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 팬덤 역시 우리가 지지하면 언젠가 더 높은 곳에 오르지 않겠느냐고 응원하는 분위기라 아직 끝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 사람이 함께 아쉽다, 하지만 더 노력하겠다는 식의 후일담을 전하기도 했는데 이게 오히려 가수에게는 더 큰 성장의 발판이 될 수도 있겠죠. 음악 오디션의 매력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예상 밖의 결과와 아쉽지만 다음을 기대하게 만드는 스토리 아니겠습니까? 환희, 강문경, 신승태도 이번 경험을 계기로 또 어떤 무대를 준비할지 궁금합니다. 혹시 다음엔 협업 무대를 할 수도 있고 각자 신곡을 내서 서로 다른 색채의 트로트를 보여줄 수도 있죠. 자신만의 무기로 재도전한다면 그때는 확실히 상위권에 들 수 있지 않을까요? 결국 일본인들이 직접 뽑은 현역가왕 TOP3에 들지 못해 아쉬움을 삼켜야 했다는 이 세 명의 이야기. 하지만 그 무대가 준 감동과 화제성은 순위를 넘어서는 듯합니다. 이미 많은 이들이 이들의 노래야말로 진짜 꼭 들어봐야 한다라며 추천하고 있고 데뷔 무대 영상이나 경연 클립의 조회수도 급상승 중이라고 하죠. 만약 이들이 추후 더 큰 무대나 앨범 작업으로 이어간다면 현재의 아쉬움이 뒤늦게라도 대중의 재평가를 이끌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때로는 오디션 결과가 아쉽더라도 진짜 실력자들은 결국 살아남고 빛을 발하기 마련입니다. 환희, 강문경, 신승태가 바로 그 예가 되길 바랍니다. 혹여 시청자들이 꼽은 심금을 울리는 무대 세 편을 아직 보지 못했다면 이번 기회에 찾아봐도 좋겠네요. 그 목소리와 퍼포먼스가 어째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준 건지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마 내 마음속 톱3라는 말이 절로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감사합니다.